이거 이거
엄마 이것도
맥주 좀 뭐 줄까?
좀 잘라주지.
맥주 줄까?
야, 아니, 나, 나, 자르고.
쭉.
이거 좀 잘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국민이 어디 갔어?
먹을 먹을 수 있어요.
아빠 들어간다.
<laughs> 혼자는 먹을 수 있어. 엄마 뭐 줄까? 어, 맥주 한 잔 줘.
여기도 맥주 있네.
좀 맥주 줘.
나 이거, 아, 내 이거는 먹, 작은 거 먹는다.
작은 거?
어, 어머니 맥주.
아버님 소주 드릴까요?
먹고 싶만나.
뭐? 아버님 소주 드릴까?
어, 지, 지가 알아서 올라온다. 자동으로 올라온다. 안 알았는데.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또 올라온다.
좋았어.
응,
한 사람 빠졌나?
그 어머님 건배 한번 해야 되는데
아버님은?
어?
아버지는 뭐
아버님 짠하고 줄까 이거?
내가 아버지는 뭐, 복권자도 좀 복권자.
복분자 드릴까? 복분자. 어, 복분자.
그거 흔들어 봐봐, 보다.
대통령 복권자가. <laughs> 그, 아니, 안 따는 기가.
까야 된다 이거.
여기 있네. 아, 꺼내, 꺼, 아, 꺼냈구나.
시원하게.
응, 응.
굳었어.
요건 오늘 따는 기가.
아니, 그 막 비비면 비벼, 비벼.
아까 나 여덟 시에 와서 하나도 안 보이는
다 따야죠.
따는 기가.
한 게 지금 요 병만 우리가 보관을 하고
아, 그럼 대통령 술 한번
병만 보관하고.
응? 안 식을
청와대, 청와대.
따는 게 더 문제 아이가.
저, 딸 줄 몰라서 모르는 거 아이가?
뭐가 좀 이상한데.
뺑뺑 따는 게 제일 문제야.
딸 수 있나?
칼 가지고 틱 해라.
칼 까가지고 틱 해봐봐요.
<laughs> 주다리 딱 빼가지고.
<laughs>
이거를 손톱 있나?
됐네.
나 손톱 없다.
내 손 오늘 깎았는데.
나 손톱 다, 다 부러졌다.
지금 안 보이는 거 아이가
잘 안.
아니면 저 칼로 까면 안 돼?
아, 됐다.
어, 역시 고모부다. 고모부 멋짐.
어, 그거 하나 까는 걸로.
아니,
돌리지 말고 행마 그것도 쿠르쿠마게 돼.
어, 어.
응, 됐네.
안에 돌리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 됐다, 됐다.
응, 저 쿠르쿠마게.
됐다.
아니, 그 자체를 뭐, 그처럼 이러는 게 더 근데.
응.
아, 먹기 힘드네. <laughs>
술도 못 먹는 사람 따는 거 잘 따네.
오!
어, 뽕!
근데 저게 원래 저게 뚜껑이
뽕하네.
코르크가 아니고 고무입니다, 고무.
그러니까
이거 와인 빼듯이 딱
아,
오빠야, 그 글자 나오게
한때가.
안 먹으면 그거 닫아놓으면
돌려봐봐봐.
아, 저렇게 되겠다.
아버지 돌리는 게 아니고 바로 뚜껑 닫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따, 따를 때 하려고, 따를 때.
따, 따.
따라와봐. 아버님 따라드리게.
청와대가 나와야 된다 되겠다.
받아서 잔.
손을 가리고.
쏟을라, 좀 해서 따라라.
오, 색깔 곱다.
와인 같다.
응?
응, 복분자.
나중에 이거 한 잔씩 다 줄게요. 복분자라 가지고.
됐다, 됐다, 됐다.
뚜뚜뚜뚜. <laughs>
<laughs> 다 되나?
나중에, 나중에.
자, 건배 한잔 합시다.
안, 안중에 이제 다 뜯었네.
올라, 빨리, 빨리.
나 나중에 빼기 힘들다.
그안 따라준다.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치즈만 많이.
승민아, 잔 들어라.
자, 건강을 위해서.
그래서 건강하십시오.
짜잔,
자,
사업 건강하시고,
건강하세요.
아,
네.
건강하시고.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으, 섭다.
어, 순하다.
순해요, 맛있어요, 어머니? 괜찮아요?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입에 대봐.
짬뽕 하면 안 돼. 짬뽕 하면 안 돼.
술, 술 아닌데.
<laughs> 오빠 앞접시. 아, 앞접시. 이거 줄까? 승민이 앞접시.
음,
아. 아, 엄청 푸짐하네, 이래 놓으니까. 좋네.
오토바이 두 대로
어, 진짜? 그, 그 큰 가방에 다 안 실리나?
순이 아버님하고 순이 아버님 오셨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어 이거 더 와야 되는데 이러니까 하나 더 불렀더라고.
음. 음. 진짜 맛있겠다.
응? 응.
음.
이쪽은 덜 많다.
음.
자, 안 보니까 집이 좁다.
음? 더 큰데 가야 돼. <laughs>
이십팔 평으로 가야 돼.
현대아파트 오십일 평짜리 있잖아.
응?
오십일 평짜리 있잖아, 현대아파트.
오십일 평이나 만 여섯 평짜리.
구조 그래도 다 빠져갖고 넓게 보인다던데.
자이 아파트 육십 뭐 몇 평짜리 있던데.
자이아파트 오십, 오십, 오십일 평이 최고일 건데.
오십오 평인가?
아, 오십오 평, 오십오 평. 근데 그 구조가 빠이더라, 얘가.
아, 그 연식가스 사임이 그, 어, 연식가스 사임이 좀 그렇지.
우리 집보다 좁아 보이더라. 응, 응, 응. 현대아파트가 낫다. 이건 중앙난방이래.
중앙난방?
응.
음. 드실만 합니까?
응?
드실만 합니까?
오늘 먼저 드시라니까 퍼졌다, 이가.
여덟 시간.
<laughs> 엄청 일찍 왔네.
음.
짠. <laughs> 응.
많이 먹어라. 군대 가면 먹지도 않아.
군대에서도 회식하잖아.
응?
군대 가서도 회식하잖아.
회식하는데 술은 좀 살살하더라.
술 안 주나?
응, 살. 나는 자대 배치 받자마자 바로 그날 그 라면 끓여가지고 냄비 그려가 냄비에다가 그래가 바로 난 묵고
응. 음. 그때 당시에 라면, 라면이 최고의,
그렇지. 그래가
요즘에는 밥 잘 나온다더라.
가니까 병장이 반이라.
<laughs> 그게 뭐야?
그러니까 그만큼 좀 풀렸지.
풀렸네.
음,
상병은 별로 없고 이등병도 별로 없고 일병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내 술 파는 기라 그 말이야.
음.
그래서 내가 가자마자 좋아가지고 아, 상병 그 매니저 돈
옛날에는 다 그랬다.
어, 안 됩니다 해도 니 나한테 죽을래 아니면 어떻게 할래? <laughs> 그래서 음, 진짜 에이 몰랐다 술 먹고 그거 이십사까지 됐다.
<laughs> 요즘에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
이거 논산으로 가나? 안, 안 와줘요? 있나? 네? 있나?
뭐 있어?
이십일. 차량 운전. 나 그거 빡세대.
운전병 신청했나?
진짜요? 그 기계화 사다 그러 기계.
그냥 운전병을 안 하는데 어째 골로 갔노?
기계사. 키 운전? 키, 어? 키 운전? 장갑차, 장갑차.
응?
운전병으로 지원 안 했는데 어째 운전을 하게 됐노?
응, 특, 특별한 차다. 그 차만 몰 수 있는. 뭘 꼬실까 그거 좀 수속만 하면 되잖아.
와, 근데 잘 그 부대 자체가 힘들어요.
그게, 그게 설정이 된 거야?
네.
어느 부대인데 그거.
응.
우리 근데 미리
기계화잖아. 수기사 이런 데 가야 돼.
음.
뭐 응?
음, 진짜 잘 떴네.
음. 건강해. 하나 조금 깎았어.
수의사가 제일 좋지. 어디 가랬지 뭐.
어디라는데? 칠월 칠월? 어, 아이고, 더울 때가.
아, 너무 더운 거 맞아.
한창 더울 때가 좀.
음. 너무 더우면 훈련 좀 돼야 좀 식히지.
많이 못 시키지.
여, 여름 두 번 보내겠네.
비 오는 거 아니야?
음.
비 인공비로 저기 가는 거야, 또. 대형비로
아, 그, 그때는 장마는 끝났고 태풍 할 때.
그러니까 태풍도
태풍 위험하지.
그 풀려서 나가가지고 다리를 음.
음.
팔월, 팔월달에 자들이 지방
그러면 구월 달에 태풍
후반기 받고.
추수를 추석을 봐야 돼.
되겠네.
열린 지원 가지고
후반기 받고 자대 가면 되겠네. 한참 작아, 작아가지고. 팔월 오월.
옆구리, 옆구리. 원래 논산이 옆, 옆, 옆구리 운동을 해가 몸이 좋아.